과일 신선 보관 끝판왕 비교, 지켜팟, 후르츠팟, 산리오 도시락, 그리고 alo신발 후르츠팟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보관 능력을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신선한 과일 샐러드를 오래도록 즐기세요. 국내 제조 지켜팟으로 레몬 라벤더 향기를 더해 더욱 산뜻하게 지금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상큼한 과일과 샐러드를 신선하게 즐겨보세요. 다소다 후르츠팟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라벤더 핑크 색상의 예쁜 컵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과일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왓썸 후르츠팟 일 플러스 일 특별 할인 칠십이 퍼센트 놀라운 혜택으로 휴대용 과일컵을 만나보세요. 블루, 핑크 세트로 구성되어 더욱 실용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상큼한 과일 샐러드를 간편하게 보이오 링 푸르트 컵으로 신선함 가득한 간식을 즐겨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핑크 퍼플 색상으로 더욱 사랑스럽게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산리오 캐릭터즈 도시락 세트로 즐거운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귀여운 쿠로미 캐릭터와 싱그러운 과일 디자인이 돋보이는 일 단 도시락과 스텐포크 세트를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.